다음 2번 세수 ABC에 대응하는 점을 각각 수직선에 나타내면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을 골라라. 자, A는 음수, B는 양수, C도 양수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1번 A는 음수, C는 양수, B도 양수니까 AC는 자동적으로 음수가 되겠죠. 근데 음수가 양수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틀렸고요. 2번 양수, 양수가 되고요. 얘는 음수, 양수가 되기 때문에 얘도 틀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음수, 양수인데 양수하고 음수 계산해주면 음수가 나오죠. 그리고 얘도 양수, 얘도 양수인데 C가 더 크기 때문에 얘도 음수가 되기는 해요. 근데 음수에서 음수로 가면은 숫자가 더 훨씬 커지기 때문에 음수는 숫자가 작아야 더 크죠. 그래서 얘도 틀렸습니다. 다음 양수, 음수, 거기다 음수까지 하니까 얘는 양수가 되고 얘는 양수, 음수인데 C가 더 크기 때문에 빼기 해주면 여기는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양수가 더 크기 때문에 얘 틀렸습니다. 5번은 양수, 음수, 음수, 음수에서 여기서는 또 양수가 됐죠. 그리고 얘도 양수, 얘가 양수인데 양수, 음수 하니까 여기는 음수가 됐어요. 그래서 양수가 음수보다 크다. 아, 답은 5번이 되겠죠.